권토중래라는 말이 있습니다. 지축을 흔들고 흙먼지를 일으키며 돌아와 재기에 성공한다는 고사성어죠. 오늘 거인의 토종 에이스가 몸소 보여주신답니다. 롯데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허영범입니다. 이천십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사 차전 중계해드리겠습니다. 사 번 최준석, 오 번 강민호, 육 번 박종윤, 칠 번 김문호, 팔 번 오승택, 구 번 문규현입니다. 어, 송승준 선발 투수입니다. 오 점 사공의 평균 자책점, 여덟 경기를 통해서 삼 승 삼 패, 삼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졌고 열두 경기 동안 사 승 오 패. 아, 삼 루수 이번에도 오승택이 잡아내는군요. 오 구 바깥쪽 풀카운트, 낮은 공 파울. 그거 보고 빵 터졌습니다. 자, 지금 스윙이 돌아갔습니다. 일 루 확인 사살. 삼진 두 개째 송승준. 멈쩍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삼진 연속 삼진 두 개를 잡아내면서 볼넷 골라내는 손아섭. 높은 공 주자 뛰었습니다. 이 루 도루 성공. 낮은 공을 때렸고 이 루수 잡지를 못합니다. 아, 이것이 공이 흘렀고 손아섭은 삼 루에 멈춰섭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의 라인 안쪽입니다. 페어볼. 삼 루 주자 홈으로 득점. 일 루 주자 아두치가 공을 어, 바로 잡지를 못했어요. 아두치가 홈에서 세이프입니다. 강민호의 이 타점 적시 이 루타. 점수는 이 대 영. 오늘도 선취점을 가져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 아, 결국에는 강민호가 해주는군요. 잡아당겼습니다. 우중간 안타. 우측의 안타 강민호가. 강민호가 이 루. 아, 이번에 박종윤이 오버런을 하고 말았군요. 네, 박종윤이 안타를 치고 나갔지만 오버런 하면서 결국 일 루에서 아웃이 됐습니다. 밀어친 타구, 빗맞은 타구입니다. 아, 페어가 됩니다. 자, 문규현이, 아, 손아섭이 이 루, 이 루 송구, 이 루까지 들어가는군요. 바깥쪽 좀 빠졌습니다. 이 루 견제, 볼을 놓쳤습니다. 어, 아두치가 네, 승부를 하지를 못하는군요. 네, 변화구가 빠져나가면서 손에서 빠지면서 이제 볼넷이 됐고 주자가 바깥쪽! 아, 밀어친 타구가 안타가 되네요. 네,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점수 이 대 이가 됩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! 이닝 종료.
번트 자세 되지를 못했고 일 루 아웃입니다. 완벽하게 롯데자이언츠의 내야진이 김성현을 상대로 농락을 해버리네요. 원아웃입니다. 멈쩍 높이 뜹니다. 자, 삼 루수 삼 루수 오승택이 네, <laughs> 잡아내면서 내야수 뭐 출석 체크를 했네요. 투아웃입니다. 바깥쪽 빠른 공 승부를 했고 박종윤이 잡아서 일 루 슬라이딩해서 태그 일 루 아웃을 만들어냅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으로 뻗어간 타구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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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갑니다! 오승택의 솔로포! 토요일 홈런 세 개에 이어서 이 대 이 이 극적인 홈런을 만들어내는군요. 점수는 삼 대 이, 다시 앞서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 너무 큰 걱정하셔도 될 것 같네요. 자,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으로 뻗어간 타구 정훈 솔로포! 바뀐 투수의 초구를 건드려서 선두타자 초구 홈런을 만들어내는 정훈입니다. 점수는 사 대 이, 두 점 차. 역시나 터지고 말았습니다. 전유 수소폭탄. 전유 수소폭탄을 터뜨리는 정훈. 자, 오늘 롯데가 이 장타 세 방으로 넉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아, 몸에 맞았어요. 네, 아두치 선수 뭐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. 밀어쳤습니다. 우중간 쪽 넘어갑니다. 최준석의 투런포. 아두치가 이제는 천천히 들어오는군요. 람보르기니 그리고 덤프트럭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최준석의 투런포. 점수는 육 대 이 넉점차. 오늘도 롯데자이언츠 벌써 세 개째 홈런이 뽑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모르겠는데 약간 느낌이 그렇습니다. 자, 볼넷을 만들어냅니다. 강공정한 때렸습니다. 문규현의 배트는 정확했고 오승택의 스타트도 빨랐습니다. 삼 루까지 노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. 바깥쪽 일 루 주자 이 루 도루 성공. 자, 문규현이 오늘 뭐 엄청난 활약을 해주네요. 어, 이번에도 큰 타구 좌측 좌익수 뒤로, 좌익수 뒤로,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. 정훈의 연타석 홈런, 정훈의 스리런.
시즌 오 호째 홈런을 연타석 홈런으로 뽑아내고 있는 정훈. 칠 회 말, 칠 회 초, 팔 회 초 점수를 내고 있습니다. 홈런을 때리고 있는 정훈, 점수는 이제 구 대 이, 일곱 점 차입니다. 아, 제가 이 말하니까 운영자님이 까지 말라고. 실책 열한 개! 세이프! 일 루에서 세이프! 네, 사직에서 이 대 영으로 졌어요. 그래서 전 에스케이를 싫어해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데, 자, 오윤석이 볼넷을 만들어내면서 주자는 두 명으로 불어납니다. 괜히 괴롭혔거든요. 잡아당겼습니다. 강민호 좌측! 좌측에 안타! 잡지를 못했습니다. 아두치는 다시 시동을 걸었습니다. 삼 루 통과 홈으로. 그리고 강민호는 일 루까지, 일 루 주자 오윤석은 삼 루까지. 점수는 십 대 이, 여덟 점 차. 오늘도 두 자릿수 득점을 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의 타선. 경기를 통해서 승패 없이 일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졌고 이 점 이오의 평균 자책점, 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 루수 박종윤이 잡아서 투수에게, 투수가 놓칩니다. 자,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네요. 점수는 십 대 삼이 됐고요. 그리고요. 어, 제가 방금 전에 아, 이번에도 밀어친 타구가 좌익수 원바운드로 펜스를 맞았습니다. 아두치가 중계 플레이를 하면서 주자는 삼 루와 이 루가 됩니다. 이 구 투수 강습 맞고 튀었고 맨손 캐치 일 루 세이프. 삼 루 주자 득점. 점수 십 대 사가 됩니다. 자, 롯데자이언츠 일곱 번째 투수 이정민이 올라왔습니다. 스윙 삼진 아웃. 높이 뜹니다. 좌익수 아도치가 오늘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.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십 대 오. 롯데자이언츠가 스윕의 삼 연패, 에스케이의 삼 연패의 기억을 완벽하게 복수를 하는 오늘입니다. 에스케이는 이로써 오 연패를 하게 됐고 롯데자이언츠는 삼 연승을 질주를 하게 됐습니다.